예레미야 사십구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는 다메섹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이 선언되고 있고, 이십팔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는 게달과 하솔, 삼십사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 엘람에 대한 하나님의 신탁이 선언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다메섹은 오늘날 다마스쿠스라고 불리는 곳이죠. 다메섹은 시리아의 수도입니다. 그러나 다메섹이라고 할 때는 대부분 시리아 전체를 일컬어서 흔히 사용되어집니다. 이 다마, 다메섹도 하나님이 치신다. 하나님이 그 다메섹을 멸망으로 이끌어 가셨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 이십삼 절에 다메섹에 대한 말씀이라 하맛과 아르밧이 수치를 당하리니 라고 했는데, 여기서 수치를 당한다라고 하는 것은 원어적으로는 완료형을 써서 수치를 이미 당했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시리아가 주전 칠백삼십삼 년에 앗수르의 침공을 받아서 멸망을 했으니까요. 이 예언이 선언되는 것은 이미 일어난 다메섹의 멸망 사건을 언급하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십팔 절부터 나오는 게달과 하솔. 게달은 창세기 이십오 장에 보면 이스마엘의 아들로 등장을 하죠. 그래서 이스마엘의 아들로서 아라비아 지역에 터를 잡고 거주하는 부족입니다. 어, 유목 생활을 하면서 활을 아주 잘 다루는 민족으로 등장하고 상거래를 하면서 주변 국가 교역을 했던 기록들이 있습니다. 어, 하솔이라고 하는 것은 이 게달 사람들이 사는 광야의 성읍 전체를 가리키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게달과 하솔. 어, 근데 이십구 절에 보시면 너희는 그들의 장막과 양떼를 빼앗으며 휘장과 그 모든 기구와 낙타를 빼앗아다가 소유로 삼고 그들을 향하여 외치기를 두려움이 사방에 있다 할지니라, 그렇게 말씀을 하죠. 그러니까 장막과 양떼, 이들이 유목민으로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장막이고 가장 소중한 재산이 양떼죠. 이것을 다 빼앗긴다는 것입니다. 또 모든 기구와 낙타를 빼앗긴다. 유목민들에게 없어서는 안 될 이동수단 아닙니까? 낙타까지 다 빼앗기는. 즉 유목 생활을 하는 자의 사람의 그 삶의 기반이 사라져버린다. 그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심판의 역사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요.
어, 삼십사 절 이하에 나오는 엘람은 이 메소포타미아에 지하, 위치한 이 지역입니다. 예. 그래서 엘람은 바람에 의해 사방으로 흩어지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마치 바람에 날리는 먼지와 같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 본문은요, 다메섹과 게달과 하솔, 또 엘람이 당하는 심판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과거와 미래, 시간적으로 이미 일어났던 사건들도 그것이 하나님의 역사였고, 또 하나님께서 앞으로 일어날 일들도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다메섹과 게달과 하솔, 어, 또 엘람의 신탁을 통해서 이 다메섹은 지중해 동편이고 게달과 하솔은 아라비아 반도입니다. 그리고 엘람은 메소포타미아 지역이죠. 그러니까 어, 어떤 나라든지 어떤 지정학적 위치가 그들의 안전이 될 수 없다. 세계 곳곳에, 곳곳에 흩어져 있는 나라들을 언급하면서 하나님은 온 열방의 통치자가 되시고 온 땅에, 에, 다, 온 땅을 다스리시는 주권자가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의 지배자이시고 과거와 현재를 초월하시며 또 어떤 위치든 어떤 공간이든 관계없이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삼 차원의 공간에 갇혀서 살아갑니다. 그래서 내가 만져질 수 있는 것만, 내가 만질 수 있는 것만 우리 느끼며 살아가고, 우리가 보는 것만 실재한다고 믿고 살아가는 것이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사 차원 혹은 그 이상의 차원의 모든 차원에 존재하시고 운행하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깨닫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을 맡기고 하나님께 우리의 인생의 주권을 내어드릴 때에 우리는 눈에 보이고 손에 잡히는 인생을 넘어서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역사와 통치를 경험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의 차원을 넘어서는 새로운 차원으로 들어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는요, 이들이 왜 심판당했는지, 이들이 왜 멸망할 수밖에 없었는지 거기에 대해서는 사실 잘 언급을 하고 있지 않지 않습니까?
아, 오늘 본문의 관심은 하나님의 초월성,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공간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통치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내가 어느 시간을 보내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지금 어느 공간에 위치하고 있는지, 거기에 우리는 관심이 많지만 하나님의 관심은 그게 아니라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 안에 있는지, 주님의 다스림 안에 있는지, 주님 안에 거하고 있는지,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삼일의 하루를 살아갑니다. 오늘 하루가 인간이 규정한 서기 이천이십사 년 팔월 십삼일, 또 내 나이는 지금 이 시기고 뭐 그런 인간이 정한 그 눈에 보이고 가시적인 그 시간에 시간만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나님이 새롭게 다스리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시고 하나님께서 주권적으로 통치하시고 그 통치에 우리가 온전히 다스림을 받는 그 하나님의 시간 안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그래서 그 어떤 날보다 오늘 하루가 복된 날, 주님께서 영광스럽게 우리를 사용하시는 날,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날, 이전보다 더 주님을 닮아가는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의 주권을 주님이 주장하고 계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의 주권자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삶을 온전히 다스리시는 분입니다. 오늘도 그 주님의 통치와 다스림 안에 온전히 거하며 주님의 역사를 경험하며 나아가는 새로운 차원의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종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말씀 붙잡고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에 들어 응답하여 주시며 우리의 삶의 모든 막힌 문들이 열려지는 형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